안녕하세요, 친구화물차입니다. 햇살이 너무 강해서 눈 뜨기가 좀 어려운데요. 오늘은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사일 춘천에 일 톤 일 인용 바가지차 매입을, 매입을 하러 왔습니다. 한 달 전쯤에 홍천에서 작업 현장 하는 차량을 확인을 하고 그때 계약금을 드리고 오늘 잔금을 처리하면서 인수를 하기 위해 춘천에 방문했습니다. 전부 아실 겁니다. 이거 일 인용 바가지차고요. 일 인용 바가지차는 모두 오토미션이라는 점 아실 겁니다. 어, 그리고 차량 이게 이십이 년식에 주행거리가 오만 팔천, 오만 팔천 중반 정도가 되었는데요. 이십이 년식 치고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상태는, 외관 상태는 크게 좋지 않습니다. 근데 장비 상태라든지 연식이나 주행이 좋다 보니까 엔진 미션 쪽은 다 좋은데 외관이 약간 일하시면서 스크래치 입은 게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저희가 가져가서 한번 손을 한번 볼 예정이고요. 저희가 이 차를 가져오기 전에도 제가 유튜브에도 남겨놓았는데, 어, 인제에서 동해 구오공 그때 매입을 하고 오늘은 또 오삼사, 그리고 한 일주일 뒤쯤에 또 동해 구오공 차량을 또 판매를 하신다고 해서 일주일 뒤에 또 홍천, 이번에는 같은 사무실이지만 또 홍천 현장에 또 방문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 사장님하고 인연이 된 거는 다른 곳에서도 많이, 어, 견적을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감가 없이 진행을 한다는 그런 믿음도 있었고, 실제로 와서 말씀드린 견적, 이런 문제 저렇게 뭐 판금이나 아니면은 찌그러진 부분, 유리 깨진 부분 다 있었지만 어, 현장 가감 없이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일주일 후에도 연락을 주신다 하셨고요. 어, 요즘 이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요소수 다 들어간 타입입니다. 그래서 오래 사용하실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고요. 요거는 무선 리모컨, 무선 리모컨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센서가 많이 또 많이 향상이 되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작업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저희가 지금 뭐 외관 또 뭐 찌그러진 것도 있지만 저희가 한번 더 가서 정비, 올 정비를 보고 또 뭐 성능 검사까지, 저희가 보험 이력에는 사고 없다는 걸 확인을 했는데 한 번 더 뭐 성능 검사라든지 그런 것까지 모두 마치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동해 오삼사, 구삼공, 구오공, 천이백 그리고 십오 에이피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고소작업차, 집게차, 그 다음에 어, 바가지차, 크레인까지 모두 가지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춘천에 저희가 방문을 드렸는데 홍천, 인제, 강원도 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든 불러만 주시면 저희가 방문을 드리고요. 사전에 현장에 와서 저희가 견적을 드리는 거나 그런 건 아니고 우선 사진이나 정보를 주시면 저희가 가견적을 먼저 드린 후에 현장에 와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비용이 장비와 엔진 쪽에 많이 들어갑니다. 미션도 많이 들어간다고 하지만 가장 첫 번째는 장비인데요. 장비나 엔진, 미션 쪽에 이상이 없으면 사진상으로 미리 충분한 정보를 저희가 습득을 하고 올 경우에는 크게, 어, 크게 가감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 톤 특장 외에도 뭐 이 점 오 톤 화물차, 삼 점 오 톤 그 이상급까지 모든 화물차와 특장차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보다 그래도 화물차를, 어, 하는 곳이다 보니까 더 신뢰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남겨놓은 유튜브, 유튜브를 보셔도 네, 신뢰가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오늘 춘천 현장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장비는 제가 좀 전 날씨가 더워서 지금 장비까지 하는 영상은 제가 못 남기고 도착하자마자 장비 테스트는 그리고 시운전 테스트까지 모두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더운 날씨 건강, 건강 유의하시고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하는데 하시는 일 사업 많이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친구화물차였습니다.